하나 필, 필 살았어, 필 살았어. 필.
나이스.
아직 예전 온 거 없어요.
생클인데 A 갔나 보다.
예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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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 하나.
삐렁커 삐렁커.
예전, 론필, 론필, 천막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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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막이.
그냥 우리 버티는 중, 버티는 중.
하나 필, 필 살았어, 필 살았어. 필.
나이스.
필.
나이스.
자,
나이스.
Blue team wins.
나도 폭발할 것 같긴 해.
사각박스 월샷 한 대 맞았다.
비롱, 다운.
나이스.
쌤 몰라요.
아, 삼각대 삼각대 삼각대.
삼각대
삼각대,
삼각대 삼각대.
천막이, 천막이.
천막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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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막이.
천막이에서 애쇼다래 째는 중.
나이스.
와우!
나이스.
천막이 다운. 얘 다운.
나이스.
나이스.
A 하나 더, A 하나 더, A 하나 더.
천막 아래, 천막 아래.
천막아리. 천막아리. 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 A 다운이야.
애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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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.
라플들, 라플들.
피아네 라페, 피아네 라페.
좋았다. 애쇼 들어왔다, 애쇼 들어왔다, 애쇼 들어왔다.
애쇼 애쇼
그거 나도 필인데.
B숏에서 A 가는 것 같은데.
애쇼 애쇼 애쇼. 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, 샌들.
나이스.
A 둘.
아이고.
B쇼 1mm 간다.
하나 대문으로. 하나 대문으로.
대문 간다. 대문 대문이 필 대문이 필.
B숏, B숏 필에. 나이스, 하나 대문.
얘 필 필 필 필 필 필.
얘 대문 바로. 필이에요?
아니, 아, 진짜.
아비, 아.
제가 싫어질래요?
폭조심.
이거 김밥.
쓰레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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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.
쓰레기, 쓰레기, 쓰레기.
쓰레기, 쓰레기 필이야.
쓰레기 P40 P40. 애쇼다 애쇼까지 애쇼까지 애쇼까지.
애쇼, 애쇼도 필.
애쇼 아래까지, 애쇼 아래 스나까지.
쓰레기 애쇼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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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, 애쇼 잘했다.
에스라, 에스라, 에스라. 나이스.
포커스.
나이스.
나이스.
아니 안 터져가지고 놀랬네.
야기 있어. 야기.
짤스나 한번 해볼게요, 이거. 패스 다운.
나이스.
패스다운이면 B 갈만한데?
패스 몰라요, 이제.
애전폭 하나.
패스 몰라요. 하나 다운, 피셔 다운.
나이스. 이러면 A 하자, 이러면 A 하자, A 하자, A 하자.
오박스나 다운, 오박스나 다운.
쌤만 먹어놨어.
피스나 다운이야.
쌤 먹어놨어.
애전 다운.
나이스. 에이스.
야 왜 팔디 팔디 팔디.
폭 갈비. 나이스.
자.
혼자 그냥 멱살잡기 캐리하네.
창포.
쇼스나 쇼스나 조심.
이런 연거 이런 연거 없어요? 이 비벼주면 나이스.
A 설대 다운.
나이스.
센 다운.
나이스.
빠질게요, 네.
피쇼스나, 피쇼스나.
피서스나, 피서스나, A.
피쇼스나 그대로, 피쇼스나 그대로.
아 B부대 라플도 있네.
아이고, 후대까지?
B쇼스 B부대.
피셔 다운.
우리 매드 먹었어.
나이스. 에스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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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대.
A 설대.
애설대, 애설대 B, 애설대 B.
애설대 B부대.
나이스.
A 설할게요.
설대 B.
아, 그래봐.
나 삐설.
불배 막았어, 불배 막았어.
상관 통하신 거 없다.
나 체크 봐줄게, 체크 봐줄게.
센 잠시 몰라요.
오케이, 저 깍두기 안 해.
쌤 지금 몰라요 아직.
생클, 생클, 생클. 미치던 뭐야. 미쳤다.
나이스.
아,
아 클 한번 올 줄 알았는데 안 왔네.
삐롱, 삐롱, 삐롱. 삐롱 다운.
누나 이건 봐줄게.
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
피션 몰라요, 피션 몰라요.
피백, 갈문인.
나이스, 에방, 에방, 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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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 나이스.
매점 왔다 이거.
강건 다운이고.
땅 다운.
우리 삐롱 열고 있지.
A 살 때.
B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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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삐방 삐방 삐방. 아이고 헤드 맞았다. 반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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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반피.
아이고.
B방 비석디.
P40.
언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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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갔다 언더 내려갔다. 올랐다 올랐다. 나이스. 삐롱길 삐롱길.
피쇼딘 피쇼딘.
피슈딘. 레벌 레벌.
피션인 다운.
레구나.
에방 클리어 에방 클리어.
피션인만 찍는 중. 체크 몰라 체크 몰라 이거.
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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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
삐롱 삐롱 삐롱. 삐머리
삐롱 삐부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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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부대.
삐부대 피셨대 피셨대.
삼거리.
아, 갇혔어. 삼거리 삼거리 갇혔어. 부대디 부대디.
그대로. 나이스.
언더 볼게 일단.
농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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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설?
농구 몇 명이에요? 농구 몇 명?
농구 공부 하나 공부 하나 공부 하나.
일단 라플이었어.
농구 다운.
언더 언더.
나이스.
하나 둘 셋. 아, 나 폭픽이다. 미안.
설대 안에.
이렇게 뛰는 중.
아, 에방 이미 왔다. 에방 이미 왔다. 에방 에방.
에방 다운 에방 다운. 뛰어볼게 뛰어볼게요.
에방 하나 더 에방 하나 더.
다운 다운 다운.
얘 라스트 농구 라스트.
농구했는데? 박살 할게요 그냥 제가.
아.
사운드 사운드 사운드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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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나이스.
고생했다.
고생했습니다. 아, 저 다른데 게임하러 가야죠.
달려가나.
이제 왕따 됐네요.
맙소사.
오늘 빠요, 다음에 봐요.
고생했다.
삐개고 삐설 때 하나 더, 삐설 때 하나 더.
이 사운드, 밑에 사운드.
계단 하나 있다는데.
응, 삐설 때 하나 더 있어.
맞다. 아씨, 다리 봐. 왼쪽 있는데?
삐설 때 피일이래.
왼쪽, 왼쪽. 왼쪽 빠졌다, 왼쪽.
어, 얘 삐설 때 있던 애 같은데?
와, 생기자 생기자.
생기.
Mission clear. 개보 했다.
아웃코스. 아씨.
울센 하나 갔어, 울센. 내가 아웃코스 잡아.
아웃코스 다운.
이 사이트 홀드 포지션 하나.
홀드 포지션이 안 되는데, 아씨. 에방 있다, 에방 있다, 에방 있다, 에방 있다. 알갈한다. 저건도 하나 더. 저건도 쓰나, 저건도 쓰나.
일단 미안해.
Revenge shot.
박 나갔다. 다시 들어가.
오우씨, 죽을 뻔했네.
나이스.
존나 시끄러워 씨발. 아무것도 안 들려.
<laughs>
안 보여.
우리 막설한다 막설.
아, 미친 새끼.
에이, 붙어야겠다 이거.
야 설대 왔다 설대.
아니,
설대 피백.
조금만 버틸 수 있나 이거?
어 야야야.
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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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보내리자, 보내리자, 보내리자. 나이스.
꼭 숨어라.
베란다.
베란다. 아씨.
First kill. Double kill.
베란다. 베란다 나 내려온다.
우리
이런 클리어였어.
애기고 애기고 낙하.
설대
A 둘. A 하나 더.
집기 사운드.
얘 뭐해?
나이스.
얘는 뭐해?
나이스.
얘?
개방 사이가에
피 다운이다.
설해줄게.
너무 안 보이게 볼래요?
야 왔다 왔다 집뒤. 집뒤 집뒤. 씨발 씨. 이게 뭔데?
얘 모르.
나이스.
닉네임 멋있다.
우르르 깎잉이요?
에? 태풍. 애쇼도 모름.
뛰었다.
아무나.
세인했대. 삐롱포까지.
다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.
Double kill.
봤다. 다운 다운 다운. 이거 B방인데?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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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하나 있는데?
B 다운이에요 이거.